다양한 휴대용 음주 측정기, 센텍, CozyTemp, 체블스, 카오스 제품을 비교 분석했습니다. 5위입니다. 센텍코리아 휴대용 음주 측정기로 안전을 확보하세요. 간편한 사용법과 세련된 블랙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음주 습관을 긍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4위입니다. CozyTemp 음주 측정기로 안전하고 즐거운 시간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가볍게 휴대하며 간편하게 음주 상태를 확인, 현명한 음주 습관을 만들어줍니다. 3위입니다. 안전운전 도우미 휴대용 음주측정기 AL-2500. 간편하게 음주 여부 확인하고 즐거운 귀가를 도와줍니다. 안심과 행복을 더하는 필수템. 2위입니다. 체블스 음주 측정기로 안심귀가 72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비접촉 방식이라 위생적이고 간편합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안전까지 챙기세요. 1위입니다. 카오스 음주측정기 CA20FL로 안전을 선물하세요. 전문가용 성능을 집에서 간편하게 음주 여부를 정확히 확인하여 안심귀가를 돕습니다.